놓는 어우 쾌감. 너무 행복해 나 지금. 아, 더러워졌어요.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. 왜 샀지? 왜 이렇게 많이 샀지? 많이 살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또 뭐 있지? 오늘 다이소 좀 털었고 다이소 털템, 무지 털템, 오늘 털템. 귀엽죠, 귀엽죠. 이렇게 있고요. 추천도 순으로 갈게요. 이거 가위랑 칼, 미니류 추천, 왕 추천하고요. 펜류까지 왕 추천드립니다. 여기 열어보면은 가만 펜 또 들어있거든요. 펜도 유명하니까 이 펜까지 추가할게요. 이렇게 펜은 이 정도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공병! 공병이 좀 요즘에 또 대세니까 공병을 추천하는데요. 옮겨놓은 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. 참고로 말하자면 얘도 다이소에 샀거든요. 한국에 있는 일본제 다이소. 낚시용. 썸네일 낚시용. 귀여운 거 하나 넣, 넣어놔야지. 낚시용이고요. 이 정갈함 때문인지 몰라도 참 만족감이 높은 공병이라 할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이번에 아예 세트로 맞춰봤고 공병과 같은 카테고리로 야, 이것까지 굳이 무인양품에서 사야 되나? 이건 아닌데 또 뭐 나쁘지 않다. 같이 사는 김에. 얘가 좀 애매한데 진짜 편하거든요. 이렇게 바로 이렇게 탁 열어가지고 민트를 먹을 수 있는데 여기가 벌써 금이 가고 민트가 아무래도 뾰족하다 보니까 아무 오래는 못 갈 것 같아요. 이거 좀 예쁘지 않나요? 치약을 쉽게 짤 수 있는. 어? 여러분 이것도 되는 거 아니에요? 하나에 두, 두 개 꼈어. 난 천재인가 봐. 실제점이 파우치예요. 이거 이거 실리콘 휴대용뿐만 아니라 집, 집에서도 잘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욕실템 및 공병 끝났고 이제 파우치 안에다 얘를 들고 다녀요, 같이. 이건 꺼내기 쉬운 파우치, 대란템이었죠. 이거 이렇게, 이렇게 같이 들고 다니거든요. 파우치를 옮겼으니까 소개를 잠깐 해드리자면 펜 여기 아마 화장품 조그만 거 들어있고 이 거울이 좋아. 쏙! 쏙쏙 여기다가 넣고 저는 요즘 메모지도 넣거든요. 메모지 여기다 이렇게 슉 이렇게 스티커 붙인 거예요. 제가 마음에 들었던 파우치고요, 가장. 요즘에 매장 가면은 그냥 에스 사이즈는 아예 없던데요?
몰스킨을 넣기 위해서 일부러 라지를 샀습니다. 아, 이것도 매장마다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서 제가 서울역 매장에서 샀거든요, 이거를. 테이블이나 욕실템 넣기. 예를 들어 볼게요. 창! 어우, 쾌감. 쭉, 쭉 이렇게. 네. 봉인. 파우치 두 개가 완성이 됐고요. 샀던 거 소개해드리자면 휴지가 참 마음에 들어요. 어, 좋다. 딱. 휴지가 요만하거든요. 이거는 솔직히 조금 하, 과한 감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냥 여기 두려고요. 나무 종이로 된 것도 있는데 종이 된 거 살 걸 그랬어. 호주 워홀 때부터 잘 썼던 거. 그리고 좀 애매한 템도 소개드려요. 향이 좋아서 샀는데 화장실 스프레이로 쓰려고 했는데도 손이 잘 안 가요. 이거 필 케이스구나. 굳이 이렇게 단단하고 단단한 케이스를 써야 되나? 이런 케이스들이 좀 과하게 무거운 감이 없잖아 있어. 이런 파우치류들. 그건 동생한테 던져줬던 필통이고요. 필통류인데 필통류 안 써. 그냥. 그냥 안 써. 이유 몰라. 안 써. 그래서 애매한 템 되겠습니다. 집에 있는 거의 모든 무지를 갖고 온 것 같아. 또 좋아요. 오염에 좀 취약하긴 하지. 치워봐야지. 다시, 다시 치우자. 케케케. 이거를 샀는데 이 정도는 괜찮지. 담다가 보니까 오만 천 원이 나왔어요. 오만 천 원. <laughs> 약간 미친 것 같아요. 조용히 해줄래? 이게 있는데 왜 샀냐면요. 이게 뭔가 은근히 불편한 거야. 은근히 불편해 뭔가. 이거 진짜 거의 파우치를 이만 원 주고 산 미친놈이죠. 이거 쓰레기 아니고 이것도 산 거예요. 놀랍, 놀랍게도. Come on.
여기다가 딱이네. 이거였고 얘랑 완성. 좋아. 지금 무인양품 쓰는 이유는 이 택도 크다고 생각해 나는. 사람들이 이거 택 안 뜯잖아. 테스트. 아주 좋아요. 발사 마사지 하려고 이제 담을 거거든요. 아로마 오일이랑 호호바 오일. 이제 이 아로마 오일 자체가 너무 강해서 섞어서 쓰려고. 발크림. 아, 이거 이렇게 막혀있네? 칼로 좀 열어볼까요? 그, 그 감동이 사라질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 이제 계속해서 쓸 수 있겠죠? 아, 나 푸는 거 없는데. 아. 어, 기분 좀 썩 좋지 않네. 이제 보기 싫은 이런 거에서 얘로 이렇게 바뀌었답니다. 다 덜었어. 헤헤헤헤. 오늘의 수확. 오늘 방금 이렇게 카메라야 정신 차려. 다 덜어줬어요. 소꿉놀이 바이브예요. 진짜 옛날에 막 덜고 포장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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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됩니다, 여러분. 귀엽죠? 근데 이거 솔직히 좀 비추할게요. 이거 너무 작아서 열기도 힘들어. 제가 립밤 솔직히 아 이건 이건 다른 뷰티 얘기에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. 음, 이게 내가 제일 자주 쓰는 립밤이거든 요즘에.
솔직히 말하면 이럴 필요 없거든요. 근데 너무 행복해 나 지금. 이렇게 넣어서 다닙시다. 짠! 귀여워. 제가 앞으로 이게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컨텐츠를 좀 많이 우려먹을 것 같거든요. 미리 질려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게 뭐야?